안녕! 오늘은 빅데이터를 활용한 스마트 빅보드에 대해 알아볼 거야. 우선 빅보드가 뭔지 알려줄게. 야구장에 있는 큰 스크린을 본 적 있어? 큰 스크린? 혹시 이 화면을 말하는 거야? 맞아. 저걸 빅보드라고 하거든. 그렇구나. 빅보드가 뭔지 알게 됐으니 이젠 스마트 빅보드가 뭔지 알아보러 갈까? 여기는 재난상황실이야. 이 큰 화면들이 보여? 이 큰 화면들을 스마트 빅보드라고 해. 그렇구나. 그럼 이걸 재난상황실에서 어떻게 쓰는 거야? 스마트 빅보드는 실시간 교통정보와 실시간 날씨 정보, 실시간 SNS 등 많은 데이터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해줘. 너무 신기하다. 스마트 빅보드 덕에 사고가 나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. 맞아! 뿐만 아니라 스마트 빅보드는 사고를 미리 예측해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게 도와줘. 빅데이터는 알면 할수록 우리 생활과 밀접해 있는 것 같아. 오늘은 스마트 빅보드에 대해 알아봤어. 재밌었어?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빅데이터 이야기로 만나자. 안녕!